선생님이 정말 끝메리아스 같은 나시를 입었어요.
네.
여기 남자 진상입니다.
<laughs> 주무시고 계시네요.
은정씨 시어머니가 상호 씨한테는 엄마입니다.
아, 그렇죠. 제 남편이 있네요. 네.
네.
<laughs>
그러니까 상호 씨와 은정 씨가 결혼해서 선생님을 낳았다고 할 수 있죠.
진장발 선생님을 낳았습니다, 제가. <laughs>
네. 기다리세요. 네. 제가 은정 씨 한복을 입어봤는데요. 네, 상호 씨는 여기 벗었습니다. <laughs> 자고 있네요.
네. 편하게 자고 있습니다.
아, 기다리세요. 안녕하세요. 아까 잠시 멈췄었어요. 그동안 뭘 했는지 알아요?
모르겠는데요? 어머, 그게 뭔가요?
버선이랑 꽃신이에요. 버선은 딱 맞는데 꽃신이 커서 이렇게 안 벗겨지라고 끈을 했어요.
어머, 진짜 예쁘시네요.
보이나요?
네, 너무 예뻐요. 버선이랑 꽃신. 끈도 보이네요. 와, 진짜 아름다우세요.
상호 씨 한복 보여드릴게요.
네, 딱. 진짜?
네. 지금은 상호 씨 한복을 소개하겠습니다. 은정 씨 소개해주세요.
네. 상호 씨의 한복은 이렇게 위에 입는 옷과 아래에 입는 옷이 있습니다. 위에 입는 옷은 하얀색 긴 옷에 핑크색 조끼를 입고요. 그 아래 약간 진한 자주색 같은 바지를 입습니다. 네, 소개했습니다.
네, 어떻게 집에서 꽃신을 신냐고요? 이게 새 꽃신이라 선생님 생일 아직 안 됐는데 한번 신어봤어요. 대신 생일 되기 전까지는 밖에는 안 신고 나갈 거예요. 이제 끝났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다음에 만나요.